Hello everyone, Forest Cha입니다. 지난 시간에 학습했던 미국식 자음 발음법이 도움이 되었나요? 이번 시간부터는 미국 영어 발음 중 AI도 발음하기 어려운 모음, vowel 발음법의 정석을 한글의 소리 모음으로 표현하여 정확히 말을 전할 수 있도록 발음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께서 배웠던 영국식 모음 발음법은 모두 잊으시고 한글을 이용한 현대적인 미국식 모음 발음법에 귀 기울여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영어 철자 모음 중에 I와 Y가 연속으로 올 때 영어 발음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미국식 영어 발음으로는 I plus Y는 어, 이로 발음을 하시면 되고 I plus I plus Y는 E, 어, E로 발음하며 I plus I plus I plus Y는 어, 이, 어, 이로 발음하며 I plus I plus I plus I plus Y는 E, 어, E, 어, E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응용하셔서 함께 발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plus Y, 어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menity, amenity. 이 단어는 위락시설이나 쾌적한 장소, 생활 편의시설을 말합니다. Artificial, artificial. 인위적인, 인공의, 거짓된, 꾸민이라는 단어입니다. Authority, authority. 지휘권, 권한, 인가, 재가, 그리고 통치권을 말합니다. Heredity, heredity. 유전적 특징이나 유전을 말합니다. Hospitality, hospitality. 이 단어는 환대나 우대, 그리고 접대를 말합니다. Illegality, illegality. 이 단어는 불법이나 불법행위, 위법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Equality, equality. 이 단어는 평등, 균등, 동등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Morality, morality. 이 단어는 도덕, 도덕성, 도덕률을 말합니다. Optimistic, optimistic. 이 단어는 낙관적인, 낙관하는 이란 단어입니다. Sincerity, sincerity. 이 단어는 진심, 진실, 성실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다음에는 E, 어, E, I plus I plus y로 끝나는 단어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Ability, ability. 이 단어는 뭐뭐를 할 수 있는 능력, 재능, 기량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Affinity, affinity. 이 단어는 친밀감, 밀접함, 관련성, 친연성을 말합니다. Creativity, creativity. 창의력, 창조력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Availability, availability. 이 단어는 이용 가능성 또는 사용 가능성, 유효성을 말합니다. Simplicity, simplicity. 간단함, 평이함, 소박함, 순박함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Trinity, Trinity. 삼위일체를 말합니다. 3인조도 이 단어의 뜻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I plus I plus I plus y로 끝나는 단어 possibility, possibility. 이 단어는 가능성, 가능한 일을 말합니다. Credibility, credibility. 이 단어는 신뢰성이나 신용, 신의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Vicinity, vicinity. 뭐뭐의 부근, 뭐뭐의 인근, 뭐뭐의 근방이라는 단어입니다. I plus I plus I plus I plus y로 끝나는 단어 eligibility, eligibility. 책임이나 적격, 자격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Visibility, visibility. 이 단어는 가시성, 눈에 잘 보임, 시적, 시계, 시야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에게 I 발음 법칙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Thank you and God bless you. 감사합니다.